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차분히 강해진다. 뭐가 들었지? 관리가 잘 되어 있군. 이쪽이야. 뭘 숨겨놓은 거지? 이 정도야 간단하지. 뭘 숨겨놓은 거지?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되려나? 뭘 숨겨놓은 거지? 이 정도야 간단하지. 제법 쓸만하겠군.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뭐가 들었지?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되려나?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 제법 쓸만하겠군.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. 뭘 숨겨놓은 거지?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조준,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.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제법 쓸만하겠군. 이 정도면 훌륭하지. 뭐가 들었지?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그래, 들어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법 쓸만하겠군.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. 다들 어딘가 의존할 곳을 찾더군. 미안해, 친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
빈틈투성이에요.
이쪽이야. 걸리면 볼만하겠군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마지막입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세 마리, 세 명째인가.
잠시만요.
조준, 발사. 설치 완료.
좀 아플 거예요.
꿰뚫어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굳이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군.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조준, 발사.
내 힘은 주지 않겠어요.
설치 완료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다들 어딘가 의존할 곳을 찾더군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 마지막입니다.
누군가가 이 야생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